안녕하십니까, 빌리브라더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2024년 상반기가 다 끝났는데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2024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KPI 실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KPI는 핵심 성과 지표의 약자로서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올해 상반기를 정리하는 KPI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면 재미가 없으니까 굵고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상반기 실적을 다 공개했고, 물론 모든 과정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은 그 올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남은 하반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 하반기를 잘 마무리해서 올해 세웠던 목표를 잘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을 준비할 테니 지금까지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고 판단되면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